저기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자전거를 지금 <laughs> 계속 끌고 가네.
111로 올라갈 수 있는데 맨 처음부터 안 해가지고 진짜 못 올라가겠어요.
그래, 111로 그럼 해. 다시.
아니, 움직이면서 해야 돼요.
응.
근데 움직일 데가 없잖아요.
움직일 데가 없어? 그럼 세워가지고 하면 안 될까? 세워서 저기 해가지고. 와, 진짜 멋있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근데 순간 내려올 때는 진짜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내려올 때 오히려 못할 것 같아.
그래, 지금 나 죽을 것 같아.
고꾸라질 것 같아.
이거 하다 너 죽을 것 같아.
타자, 타자!
자, 여기서 탈 수 있을 것 같아. 자, 언덕을 지나서 골짜기를 건너서.
맞아요? 그래?
아, 살려줘.
살려줘, 혜니. 해나 물 한 번 마셔.
야, 뭐야, 나 좀 살려줘.
야, 왜 이래. 원래 안 이러잖아.
우!
아, 체인.
체인? 왜?
떨어졌어요.
체인 떨어졌어?
안 가. 못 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할 수 있어, 승우?
엄마, 일어나. 체인이 떨어졌어. 체인이 밑으로 완전히 밑으로 내려버렸어. 올려야 되는데. 지금 장갑 있어요, 엄마?
어떻게? 상관없지.
아, 있긴 한데.
어, 해나 해줘. 장갑, 그거. 빌려줘. 괜찮아, 엄마 빨아줄게.
이렇게 올려야 돼요.
아니!
응. <clears throat>
아, 그렇게 내려갔구나. 체인 빨리면 안 될 텐데. 이거인데.
어. 혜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긴 한데.
어.
아, 줘봐. 나 할 수 있어.
아, 내가 해볼게.
누나, 해보자.
아, 나 이거 어떻게, 아빠한테 배웠는데 이거 하나만 탁 올린 다음에 기어 바꾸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딱 돌리면 되잖아.
너가 기어 바꿔.
어.
잠깐만.
안 돼! 헛바퀴 하더라, 지금.
아. 그러니까.
얘를 여기 한 개, 한 칸만 이렇게 올려놔. 그런 다음에 기어를 바꿔. 이제.
이게 바퀴를 돌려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돌리고 있을게.
응.
됐어?
어, 걸렸다. 걸렸다.
됐어, 됐어, 됐어.
걸렸지?
아니, 안 걸렸어.
안 걸렸어?
한 번 더 걸려.
한 번 더 굴리래. 오, 할 수 있다. 오, 잘한다. 혜니 잘한다. 천천히.
잠깐만, 내가 지금 체인을 못 잡았어. 된 거야?
아, 나와.
된 거야?
됐다.
됐는데?
오, 누나 멋있다, 혜니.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엄마보다 낫네.
잘할 수 있는데? 어려운 거.
승우도 멋있네.
엄마는 아예 못하니까.
그러니까. <laughs> 엄마는 못하니까 이거나 들고 가야겠다. <laughs> 와우. 아, 산악, 갑자기 앞에가, 아, 이렇게 엄마가 손으로 가리고 있었어. 산악용 자전거를 승우야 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산에도 다니는데 우리 승우가. <laughs>
이상신경은 됐어요. 뭐야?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긴 탈 수 있어, 진짜.
응.
다시 가봐.
천천히! 산이라서 위험해.
여기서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여기서부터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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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길이 이제 이쪽으로 가고 돼.
<laughs> 아, 가고 있어. 승우야, 누나도 한번 타게 해줘. 누나가 도와줬잖아. 그래. 야, 누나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
아, 멈춰, 멈춰, 멈춰! 내 물통.
멈춰. 네 물통 여기 있어.
아, 물 줘.
어. 꼭 닫아, 승우야.
엄마.
꼭 닫아, 엄마 좀. 옳지. 됐어.